감시해, 감시해. 너 거기 있어.
이번에도 카메라가 끊겨서 잘못 눌러서 했다.
움직이지 마라. 일단 닫아, 문 닫아.
골든 프레디는 잘 있군.
역시 바니가 사라졌구만. 문 옆에 있어요.
이제는 여기를 가봐야겠다.
잠깐만.
오, 여기가 그 고치는 곳이군.
야, 치카 어디 갔어? 얘 왜 여기?
이번엔 두 번째 스티시. 저기 보니 프레디, 치카, 폭시가 있군.
아이고, 여기 바로 옆에 있네. 문 열어주면 안 되겠다.
잘 있네.
안녕, 뭐하니? 거기서 감시해야지. 프레디는 가만히 있고. 오케이. 치칸 계속 저기 있어요. 바니는 내 옆에 있고요.
나는 맨날 프레디에서 일만 하고
야, 가라 임마. 문 안 열어줘.
그 월급 사정 때문에 그래.
하루를 버텨보겠어.
아, 그 악도 사장 같은 이라고.
이 가게에서 내가
아, 일하기 싫어.
수급은 얼마 안 받지만 하루를 버텨보겠어.
나가면은 프레디가 바로 내 머리를 물테고 가면을 쓰고 나가야겠구만.
갔네? 어디 갔어? 어디 갔지?
어이, 그래, 가면 썼다. 헤헤. 얘 나가도 되겠지?
프레디하고 아직 있는데? 여기 몇 시까지 버티는 거야지?
오,
슬슬 얘도 오지 않을까? 잠깐만.
뭐야?
잠깐만.
뭐라고 써있는 거야? 가면 좀 보자.
프레디가 방금 나 쳐다봤는데?
폭시가 물을지도 모르니까 슬금슬금 보자.
기분 탓인가?
숨고. Fox hair!
아니야, 프레디가 나 쳐다봤어 방금.
아이, 뭐라는 거야. 아, 근데 잠깐만.
바니는 어디 갔어 자꾸?
나갈 수가 없잖아. 안 돼!
뭔가 또 왔다.
안 돼!
치카가 사라졌다.
다음날.
전력이 없는데 나 큰일 났다.
난 계속 여기에서 밥도 못 먹고 살았다고 한다.
아!
잉.
전력이 없어!
바이.
1%야!